혹시 주방을 정리하고 수납할 때 사선 수납법을 이용하면 살림의 효율성이 높아진다는 사실 알고 계시나요? 그래서 오늘은 이런 부분에 대해 공유하는 영상을 준비해 보았어요. 하지만 이거 하나만 보여드리기에는 살짝 아쉬운 느낌이 있어서 추가로 현재 제가 사용 중인 싱크장 정리수납법 몇 가지를 더 보여드릴게요. 주방 살림을 조금 더 편하게 만들어줄 싱크장 수납 방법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먼저 사선 수납장 활용하기. 어느 집의 주방을 가든 반드시 가지고 있는 것들 중에 하나가 바로 간장, 식용유, 참기름 등의 양념류 식품들이죠. 그리고 평소에 음식을 좀 제대로 해먹는 집이라면 이런 것들의 개수가 많아서 수납장 안이 비효율적으로 복잡해지기 쉽고요. 하지만 효율성을 살려서 한번 정리를 잘 해놓으면 그 후부터는 주방 살림이 훨씬 더 편해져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형태의 사선 수납장을 이용 중인데 원래는 이렇게 두고 사용을 하는 수납 제품이에요. 그냥 딱 봐도 쉽게 꺼내 쓰고 다시 넣어두기에 좋은 아이템이죠. 그런데 문제는 싱크장의 높이예요. 싱크장 내부에 높이가 높으면 문제가 없는데 저희 집 싱크장에는 이렇게 높이가 맞지 않아서 이걸 좀 다른 방식으로 눕혀서 사용 중이에요. 그냥 이렇게 사용을 해도 상관은 없지만 수납할 양념병이 작은 경우에는 이 아래로 쏙 빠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투명 파일을 이용해서 제 방식대로 약간의 다이 작업을 좀 했어요. 우선 투명 파일의 아랫부분을 뜯어서 이렇게 사이즈를 크게 만든 다음 이걸 다시 삼 등분을 해서 접어주었어요. 그런 다음 밑쪽이 크게 뚫린 앞쪽 면 아래에 깔아주고 필요한 만큼 테이프로 붙여서 고정을 시켜준 다음 사용 중이에요. 물론 이 작업이 반드시 필요한 것은 아닌데 이렇게 하면 조금 더 편하게 사용이 가능해져요. 저는 버려지는 공간 없이 앞쪽 부분까지 모두 사용하기 위해서 이렇게 앞쪽에 바구니까지 하나 붙여서 사용 중이고요. 이렇게 하면 작은 용기들까지 모두 다 넣어서 사용할 수 있어서 수납력이 높아져요. 예전에는 그냥 이런 바구니를 여러 개 두고 이런 식으로 사용을 했었는데 이 방법보다는 확실히 사선 수납이 훨씬 더 편하고 좋아요. 이런 사선 수납의 장점은 일단 뭐가 어디에 있는지 한눈에 쉽게 보인다는 점, 그리고 원하는 것을 쉽게 꺼내고 쉽게 다시 넣어 놓을 수 있다는 점, 게다가 이렇게 높이가 높아 수납장에 넣기 힘든 것들까지도 모두 다 깔끔하게 넣을 수 있다는 점이에요. 어때요? 너무나 깔끔하고 편리해 보이죠? 이거 추천! 다음은 싱크장 문의 네트망 활용하기. 일반적으로 싱크장의 도어는 사용을 하지 않으면 그냥 버려지는 공간이죠. 하지만 제대로 활용을 하면 생각보다 꽤 많은 것들을 수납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불필요한 움직임까지도 줄일 수 있어요. 현재 저는 이렇게 사용 중이고요.
요리할 때 필요한 비닐 장갑도 놓고 작은 메쉬 주머니를 이용해 육수를 낼 때 사용하는 다시팩도 수납하고 그 아래쪽으로는 쓰레기 봉투도 쉽게 꺼내 쓸 수 있도록 수납해 두었어요. 일단 이런 수납 시스템을 만들기 위해 이런 네트망을 이용했는데 이거 오래돼서 기억은 잘 나지 않지만 다이소에서 천 원인가 천오백 원인가에 구입을 했던 것이고요. 이걸 문에 걸어주기 위해서는 이런 접착식 걸이를 양쪽으로 두 개를 붙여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는 집게를 이용해서 원하는 물건들을 고정시켜주면 돼요. 아니면 이렇게 주머니를 걸어서 이 안에 물건을 넣어두고 사용을 해도 되고요. 그리고 아래쪽으로는 그냥 집에 굴러다니던 길이가 조금 긴 고무줄을 양쪽으로 묶어서 쓰레기 봉투를 걸어두고 사용 중이에요. 고무줄이라 늘어나니까 봉투를 넣고 빼기에도 좋아요. 위쪽에 걸린 봉투는 그냥 위에서 쉽게 빼면 되고 아래쪽에 걸린 봉투는 반대로 아래쪽부터 하나씩 빼서 쓰면 편해요. 이건 약간의 요령이라고 할까요? 그리고 문을 열고 닫을 때 이 스텐망이 문에 부딪혀서 약간의 듣기 싫은 소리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이럴 때는 이렇게 가운데에 테이프를 하나 살짝 붙여주면 흔들림이 없어서 좋아요. 그리고 옆쪽 싱크장의 문에는 이렇게 조리 도구들을 걸어두고 사용 중이에요. 다만 조리도구들이 싱크장 문에 직접 닿는 것이 싫어서 이렇게 종이 포일을 붙였고 한 달에 한 번 정도 깨끗한 종이로 다시 교체를 해서 붙여주고 있어요. 한 달에 한 번 정도 교체하면 특별히 테이프 자국도 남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다음은 세로 수납 도구를 활용해서 프라이팬과 긴 손잡이 냄비 수납하기. 이런 건 그냥 포개서 쌓아서 수납해도 되지만 그렇게 하면 아래쪽에 있는 거 하나를 꺼내기 위해서 위에 포개진 것들까지 모두 끄집어내야 하니까 불편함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가급적 필요한 것만 한 번에 쏙 꺼내서 쓸 수 있도록 세로 수납을 하는 것이 좋기 때문에 과거에는 그냥 이런 플라스틱 책꽂이를 위아래에 하나씩 두고 사용을 하다가 몇 개월 전에 위쪽에 있는 것을 하나 없애고 대신 이런 스텐 제품으로 교체를 했어요. 이유는 이게 칸의 간격 조절이 가능해서 훨씬 더 효율적이기 때문이에요. 꺼내서 자세히 보여드리면 원래는 이런 형태인데 이 아래쪽 구멍에 칸막이를 걸어서 수납칸의 넓이를 원하는 대로 조절이 가능해요. 이게 완전히 분해된 모습인데 여기에 이런 방식으로 칸막이를 하나씩 걸어서 사용하면 되고요. 이 부분이 이렇게 움푹 들어가 있어서 이런 냄비 뚜껑을 걸어둘 수도 있고 또 이 아래에 이런 고무가 있어서 필요에 따라 이렇게 세로 수납도 가능해서 활용도가 좋아요. 그리고 접시는 이런 방식으로 수납을 해두면 다른 접시를 건드리지 않고 필요한 거 하나만 쏙 꺼내 쓰기에 좋고요. 이건 좀 흔한 방식이기는 한데 여기서 봐둘 포인트는 가급적 하나의 수납칸에 같은 종류의 물건들을 모두 다 모아서 수납을 하는 것이 쉽게 찾아서 꺼내 쓰기에 좋다는 점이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이런 고리가 달린 걸이도 하나 활용 중인데 이것도 죽은 공간을 활용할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이에요. 그리고 이건 예전에 이케아 주방용품 소개에서도 보여드린 적이 있는 아이템인데 이런 인서트 선반 하나만 잘 활용을 해도 수납의 효율성이 확실히 달라지죠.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도 보러 또 놀러 오세요.